그린키즈.
씨디로 들려주고 책으로 보여주는 씨디북 이솝우화. 개미와 베짱이. 햇볕이 뜨거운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베짱이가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햇살도 좋고 놀기 딱 좋은 날씨구나.
한편 개미는 땀을 뻘뻘 흘리며 일을 하고 있었지요. 베짱이가 끌끌 혀를 차며 개미에게 말했어요.
음, 개미야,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왜 일만 하는 거니?
겨울을 준비해야지. 일하지 않으면 겨울에 굶어 죽을 거야.
개미의 말에 베짱이가 큰 소리로 웃으며 말했어요.
먹을 게 이렇게나 많은데 굶어 죽는다고? 바보 같은 소리.
개미는 아랑곳하지 않고 열심히 일했지요. 여름이 지나고 낙엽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곧 추운 겨울이 다가왔지요. 베짱이는 먹을 것을 찾아 숲속을 헤맸어요. 하지만 먹을 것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베짱이는 추위에 오들오들 떨며 개미네 집을 찾아갔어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자 개미가 밖으로 나왔어요. 개미는 배고픈 베짱이에게 음식을 내주었어요.
개미야, 미안해. 나는 너를 놀리기만 했는데.
베짱이는 게을렀던 지난날을 후회하며 부끄러워했어요.
그린키즈.